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여성 가수들의 경력 순위 탑 십팔을 소개합니다. 세월의 흐름 속에서도 빛나는 목소리로 대중을 사로잡아온 그녀들. 과연 누가 가장 오래된 경력을 가지고 있을까요? 지금부터 십팔 위부터 하나씩 거슬러 올라가 보겠습니다. 십팔 위 장윤정. 장윤정은 이천사 년에 데뷔했어요. 어머나로 전국민적인 인기를 끌며 트로트의 대중화를 이끈 인물이에요. 이후 짠짜라, 초혼 등의 히트곡으로 대중적인 사랑을 받았죠. 이십이 년 경력의 젊은 레전드입니다. 어느새 이십 년 넘게 사랑받고 있어요. 트로트를 새롭게 만들어낸 젊고 밝은 에너지의 대표주자예요. 십칠 위 김완선. 김완선은 천구백팔십육 년에 데뷔했어요. 한국 댄스 음악의 선구자로 불리며 삐에로는 우릴 보고 웃지, 리듬 속의 그 춤을 같은 곡으로 천구백팔십 년 구십 년대 가요계를 이끌었어요. 올해로 삼십구 년 경력을 자랑합니다. 당시로선 보기 드문 파격적인 퍼포먼스로 리듬 속의 그 춤을, 삐에로는 우리를 보고 웃지 같은 무대를 선보였죠. 댄스 여가수의 길을 처음 연 존재예요. 지금도 그 자유롭고 에너지 넘치는 모습은 정말 멋져요. 십육 위 이선희. 이선희는 천구백팔십사 년에 데뷔했어요. 제이에게로 강변가요제 대상을 수상하며 데뷔했고 폭발적인 성량과 섬세한 감성으로 사랑받아온 국민가수예요. 사십일 년째 활동 중이에요. 노래 하나에 감정을 꾹꾹 눌러 담는 그녀의 진심이 아직도 전해집니다. 십오 위 주현미. 주현미는 천구백팔십오 년에 데뷔했어요. 비 내리는 영동교, 짝사랑 등의 히트곡으로 트로트를 품격있게 만들어준 가수예요. 약사 출신으로도 유명하고 올해로 사십 년 이상 활동했어요. 약사 출신이라는 독특한 이력이 있죠. 비 내리는 영동교, 짝사랑 같은 노래로 트로트를 우아하고 담백하게 풀어냈어요. 가사 하나하나에 그윽한 삶의 향기가 묻어나요. 십사 위 정수라. 정수라는 천구백칠십구 년에 데뷔했어요. 환희야, 대한민국 등 시대를 대표하는 곡들을 남겼고 희귀한 음색과 파워풀한 무대 매너로 기억되는 가수예요. 경력은 사십육 년입니다. 강한 음색과 당당한 무대 매너는 그녀만의 매력이죠. 삶의 굴곡을 솔직히 마주한 그녀의 모습이 더 감동적이에요. 십삼 위 인순이. 인순이는 천구백칠십팔 년에 데뷔했어요. 혼혈이라는 편견을 이겨내고 밤이면 밤마다, 거위의 꿈, 아버지 등의 곡으로 국민적인 감동을 줬어요. 사십칠 년간 대중과 함께한 디바죠. 그녀의 노래엔 마음을 다잡게 해주는 힘이 있어요. 십이 위 심수봉. 심수봉은 천구백칠십팔 년에 데뷔했어요.
대학가요제에서 그때 그 사람으로 대상을 받으며 화려하게 등장했어요. 감성적인 창법과 진솔한 가사로 깊은 울림을 주는 가수예요. 올해로 사십칠 년째 활동 중입니다. 그녀의 노래를 들으면 꼭 지난 사랑을 조용히 꺼내보게 돼요. 십일 위 혜은이. 혜은이는 천구백칠십오 년에 데뷔했어요. 당신은 모르실 거야, 제삼한강교 등 발랄하면서도 강한 인상을 남긴 곡들로 칠천팔십 년대 최고의 여성 가수로 활약했어요. 오십 년의 경력을 지니고 있어요. 무대에서 빛나는 그 긍정적인 에너지는 많은 이들에게 희망이었어요. 십 위 김연자. 김연자는 천구백칠십사 년에 데뷔했어요. 한국과 일본을 오가며 활동했으며 아모르 파티를 통해 다시금 전성기를 맞았죠. 엔카와 트로트를 넘나드는 경력 오십일 년의 베테랑이에요. 인생은 지금부터야라는 가사처럼 그녀는 늘 오늘을 살아가는 힘을 줘요. 구 위 이은하. 이은하는 천구백칠십삼 년에 데뷔했어요. 밤차 미소를 띄우며 나를 보낸 그 모습처럼 같은 곡들로 디스코 시대를 열었죠. 강렬한 퍼포먼스가 인상적인 가수예요. 경력은 오십이 년입니다. 무대에 대한 뜨거운 열정은 지금도 변함없어요. 팔 위 양희은. 양희은은 천구백칠십일 년에 데뷔했어요. 아침 이슬, 한계령 같은 곡으로 시대의 목소리를 대표했어요. 포크와 민중가요의 상징 같은 존재로 올해로 오십사 년을 맞았어요. 그녀의 노래는 늘 따뜻하고 꼭 누군가의 등을 토닥여주는 것 같아요. 칠 위 김수희. 김수희는 천구백칠십 년에 데뷔했어요. 애모, 남행열차, 멍에 등 애절한 감성을 담은 트로트 곡들로 오랫동안 사랑받았어요. 감성 트로트의 대표주자로 활동한 지 오십육 년째예요. 이별과 그리움을 노래할 때 그녀만큼 절절한 가수는 드물어요. 육 위 김추자. 김추자는 천구백육십구 년에 데뷔했어요. 파격적인 무대와 스타일로 록과 팝을 오간 뮤지션이에요. 님은 먼 곳에 늦기 전에 같은 곡으로 천구백칠십 년대를 풍미했어요. 경력은 오십육 년입니다. 무대에서 자신의 감정을 가감없이 드러내는 모습이 참 인상 깊어요. 오 위 윤복희. 윤복희는 천구백육십칠 년에 데뷔했어요. 여러분이라는 곡은 지금도 명곡으로 불릴 만큼 강한 메시지를 담고 있죠. 뮤지컬과 방송에서도 활약한 다재다능한 가수로 경력 오십팔 년입니다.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이라는 메시지를 세상에 남긴 그녀는 그 자체로 사랑이에요. 사 위 김세레나. 김세레나는 천구백육십오 년에 데뷔했어요. 성인가요의 전설로 불리며 불나비, 타타타 등 수많은 곡들이 대중에게 사랑받았죠. 육십 년 동안 무대에 선 대단한 분이에요. 한결같은 창법과 깊은 감성은 오랜 시간 동안 대중의 곁에 머물렀어요. 삼 위 은방울자매. 은방울자매는 천구백육십삼 년에 데뷔했어요.
마포종점, 삼천포 아가씨 등으로 사랑받은 트로트 여성 듀오예요. 자매의 하모니가 돋보였고 올해로 경력 육십삼 년을 맞았어요. 두 사람이 함께 만든 시간은 트로트계의 아름다운 전설이에요. 이 위 하춘화. 하춘화는 천구백육십일 년에 데뷔했어요. 초등학생 때 데뷔한 천재 가수로 공연 횟수 세계 최다 기록도 갖고 있어요. 영암 아리랑, 물새 한 마리 등의 곡으로 트로트계를 이끌어왔어요. 올해로 육십사 년째 활동 중입니다. 무대를 생명처럼 여기며 단 한 번도 쉬지 않고 노래해온 그녀는 진정한 무대의 여왕이에요. 일 위 이미자. 이미자는 천구백오십구 년에 데뷔했어요. 동백아가씨, 섬마을 선생님, 기러기 아빠 같은 곡을 남긴 트로트의 대모예요. 한국 대중가요의 역사 그 자체로 무려 육십육 년 경력을 가지고 있어요. 그녀의 노래엔 시대의 아픔과 희망이 담겨 있고 육십육 년간 지켜온 무대는 한국 대중음악의 뿌리라고 할 수 있어요. 이 가수들을 하나씩 소개하면서 느낀 건 단순히 오래 활동했다는 사실보다 그 시간 동안 얼마나 많은 사람들의 삶에 스며들었는지였어요. 이분들은 단순히 노래를 부른 게 아니라 시대의 감정과 사람들의 이야기를 음악으로 대신해준 존재들이에요. 누군가는 이들의 노래로 첫사랑을 떠올리고 누군가는 부모님의 젊은 시절을 상상하고 또 누군가는 외롭고 힘든 순간에 위로를 받았죠. 어린 나이에 데뷔해 평생을 무대 위에서 살아온 가수도 있고 편견과 어려움을 이겨내며 자신만의 길을 만든 가수도 있어요. 그리고 시대의 변화 속에서도 자신의 목소리를 잃지 않고 꾸준히 대중과 소통해온 분들도 있죠. 이 열여덟 명의 여성 가수들은 단순한 연예인이 아니라 우리의 기억과 감정, 그리고 한국 대중음악의 역사 그 자체예요. 그들의 노래는 지금도 라디오에서, 유튜브에서, 그리고 우리의 마음속에서 계속 흐르고 있어요. 이 영상을 통해 그들의 이름을 다시 한번 불러보고 그들이 걸어온 길에 박수를 보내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응원이 저에게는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